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유명하신 분이죠.
네. 네.
봉준호 감독님.
네.
네.
봉준호 감독님의 네, 아드님이 네.
<laughs> 네. 아드님이 <laughs> 나오신 학교입니다.
네.
봉준호 감독님이 나오신 게 아니라.
음, 네.
<laughs> 안녕하세요. 캐노유 티비의 리사 센터장입니다. 노스의 헐리우드 지역인 밴쿠버 아시죠? 이 밴쿠버에 위치한 밴쿠버 필름스쿨 담당자인 썸머님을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밴쿠버 필름스쿨에서 어, 국제 학생들을 유치하고 또 파트너분들을 서포트하고 있는 서머라고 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어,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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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필름스쿨.
맞습니다.
네.
드디어 네, 저희가 캐노유에 <laughs> 진출했습니다.
네. <laughs> 저도 전공이 이제 영화 쪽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어디 가서 얘기는 못합니다.
네. 음.
제가 전공을 살려서 지금 업을 하고 있진 않기 때문에 이 학교를 정말 많이 홍보하고 싶었어요.
<laughs> 네. 아, 진작에 불러주시지 너무 늦게 불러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이제 한국에 온 지 사 개월 정도 됐는데요. 이제 사 개월 동안 파트너분들 만나고 이제 인사하고 그다음에 최근에는 이제 앞으로 구월, 시월에 뭐 박람회, 페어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서 준비하느라 좀 정신없이 보내고 있었어요.
그쵸. 네, 아무래도 구월, 시월이 또 핫하죠.
네.
그쵸?
네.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영화 쪽이나 애니메이션 쪽으로 굉장히 유명한 밴쿠버 필름스쿨 학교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laughs> 지역적인 좀 특성을 말씀드리자면 영화 산업 자체가 어, 비씨주의 돈을 벌어다주는 산업 중에 이 위예요. 이제 밴쿠버 지역 자체를 노스의 헐리우드라고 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헐리우드와 굉장히 비슷한 기후 조건, 그 다음에 그 시차적으로도 이제 같은 타임 존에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많이 좋게 작용을 해서 이제 밴쿠버의 이제 영화 산업이 많이 발전되어 있고요. 내노라 하는 이름 있는 필름 스튜디오들, 그다음에 애니메이션 스튜디오들이 밴쿠버에 많이 위치해 있어요.
어, 맞습니다.
네.
캐나다 출신 배우들이 저희가 알고 있는 배우들이 꽤 많더라고요.
맞아요.
키아누 리브스.
맞아요. 네, 그다음에 라이언 고슬링, 그다음에 레이첼 맥아담스가 있죠.
네. 네. 어, 네.
네.
그래서 어쨌든 그 캐나다 배우들이 이렇게 유명한 배우들이 많다는 것도 굉장히 새로운 사실이었고, 어, 밴쿠버가 이 영화 산업의 중심이 되고 있구나.
네.
이런 사실도 이번에 제가 좀 자료조사하면서 알게 됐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밴쿠버 필름스쿨 관련해서 학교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학교는 천구백팔십칠 년에 어, 열두 명의 이제 필름 프로덕션 어, 학생들과 이제 어, 그 문을 첫 열었고요. 지금은 천이백 명 이상의 학생들이 저희 여덟 개의 캠퍼스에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밴쿠버 필름 스쿨이기 때문에 이제 film production만 있는 학교로 많이들 알고 계신데 저희는 이제 엔터테인먼트 어, 관련해서는 전반적으로 이제 프로그램을 제공해드리고 있거든요. 예술 학교라고 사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브이에프에스 출신자분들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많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이어서 그 겨울왕국 애나 앤 엘사를 만드신 이제 애니메이션 감독님 그 리노 디살보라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저희 학교 일단 출신이시고요.
네.
공상과학 영화로 되게 잘 알려진 어, 디스트릭트 나인이라는 영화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영화의 감독 그리고 그 시나리오 작가도 저희 학교 출신이세요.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유명하신 분이죠.
네. 네.
봉준호 감독님.
네.
네.
봉준호 감독님의 네, 아드님이 네, 네, 음, 네.
<laughs> 네. 아드님이 <laughs> 나오신 학교입니다. 봉준호 감독님이 나오신 게 아니라. <laughs>
네, 그 영향 때문인지 지금 한국의 그 봉준호 감독님 그 사단 있잖아요.
네.
거기에 저희 학교 출신이 많이 계세요.
많이 오고 계시는군요.
네, 네, 네,
이번에 나왔던 아바타 투 있잖아요. 거기 한 육십삼 명 정도가 참여를 했다고.
네, 정말 잘 알고 계시네요.
네, 열심히.
네, 네, 네.
<laughs> 이 학교의 장점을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르치는 스튜디오라는 표현을 많이 써주세요. 그래서 그 뜻은 뭐냐면 일 년짜리 되게 인텐시브한 짧은 수업인데 이제 그 안에 어, 실무 중심적인 이제 커리큘럼으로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되거든요. 기본적인 것만 가지고 오시면 이제 일 년 동안 네, 실무 중심의 교육을 하면서 인더스트리 레벨의 스탠다드에 맞는 포트폴리오 가지고 이제 졸업을 하시게 돼요. 두 번째로는 굉장히 네트워킹이 중요한 어, 그 인더스트리잖아요. 근데 본인만의 네트워킹을 가질 수 있게끔 그런 기회들을 많이 드리고 있어요. 각종 이벤트들, 그 다음에 또 이미 현직에서 지금 일하고 계시는 분들이 사실 가르치고 계시기 때문에 이제 그분들을 통해서도 또 네트워킹의 기회가 생기기도 하고요.
밴쿠버 필름스쿨의 그런 주요 전공들 위주로 한번 소개를 드릴까 하는데요.
네.
네, 첫 번째, 이 film production.
Film production 프로그램이 정말 어, 유명하기도 하고 인기가 많은 학과 중에 한 과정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일 년 동안 pre-production부터 post production까지 이제 전반적인 걸 전부 다 배우게 되시거든요.
음,
그래서 film production이라고 해서 사실 디렉팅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음, 네,
그건 아니고요. 무대 장치를 디자인하고 만드는 일부터 찍는 일, 그 다음에 에디팅하는 일. 그래서 모든 것들을 다 전반적으로 배우시게 되세요.
음,
그래서 프로젝트를 하시면서 각 롤들을 하나씩 다 해보실 수 있는 어, 기회가 되시고요.
네, 음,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제 본인이 가장 좋았던 그 롤을 이제 추후에 이제 본인의 그 잡으로 이제 pursue하시게 되는 거죠.
음, 맞아, 맞아.
네.
일 위에 빛나는 이제 애니메이션 스쿨인데요. 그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세 가지 메이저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먼저 쓰리디 애니메이션, 그 다음에 클래시컬 애니메이션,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컨셉 아트인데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조금씩 차이점이 있어서 어, 그 세 가지 중에 내가 어떤 과에 맞는지 모르겠다 하시면 캐노유에 문의하셔서 <laughs> 예, 미팅을 잡아주시면 저희가 이제 또 어드바이저님과 이제 상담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까지 이제 어, 저희가 상담이 가능하거든요.
네. 그쵸. 네. <laughs> 네. 음.
그래서 바른 길로 안내해드릴 수 있습니다.
음. 나 바른 길로.
네.
<laughs>
게임 디자인 같은 경우도 이제 인기 있는 저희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데요. 보드 게임을 만드는 걸로 시작을 하시거든요. 왜냐면 보드 게임을 만들면서 이제 게임의 체계를 이제 이해하시고 온라인 게임으로 이 모든 거를 적용하는 거를 다 이제 공부하시게 되고요.
음.
어, 그 안에 뭐 캐릭터라든지 뭐, 어, 라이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배우시게 되시죠.
음. 네. 여기 보니까 메이크업 디자인 학과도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메이크업 디자인 학과가 저희가 있는데요. 어, 뷰티 메이크업 어, 디자인 학과는 아니고요. 어, 이제 특수 분장 학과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음.
그래서 어, 뭐 상처를 만든다든지 멍을 만든다든지, 사실 특수 분장이 그 영화의 굉장히 큰 부분 중에 하나잖아요.
예, 그쵸.
그래서 마스크걸 요즘에 넷플릭스에서 지금 엄청 핫하잖아요.
네. 음.
그거를 특수 분장한 그 팀이 네, 저희 학교 출신 이세요.
오.
은교에서도 그 할아버지 분장, 네, 기억하시죠?
네.
되게 네, 리얼하잖아요.
네. 헉, 너무 리얼했어.
그분이 바로 송정희 감독님이신데, 네, 그분이 이제 저희 학교 출신이세요.
음. 진짜 유명하신 분들이 많으시네요.
네.
입학 조건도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입학 조건 있지요.
네.
<laughs> 네, 먼저 가장 필요한 거는 이제 국제 학생들은 어, 이제 영어.
<laughs> 음.
영어 성적이 요구가 되는데요.
음, 그쵸.
프로그램별로 좀 상이하긴 하지만 이제 아이엘츠 아카데믹 어, 육 점 영에서 이제 육 점 오 정도의 그 아이엘츠 성적이 필요하세요. 사실 듀올링고로도 대체가 되고 다른 이제 영어 시험으로도 대체가 되는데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어쨌든 이 영어 학교에서 살아남으시려면 영어를 사실은 빡세게 준비하셔서 오셔야 저희 학교에서 그 영어 때문에 받으시는 스트레스는 조금 덜해지시니까, 안 그래도 이 커리큘럼 자체가 힘드신데 아이엘츠 사실 준비해서 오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쵸. 음. 음. 음.
포트폴리오 중요한 부분이죠.
네. 그쵸.
프로그램마다 조금씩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도 캐노유에 문의해 주시면 네, 됩니다.
네. <laughs> 네. 네.
<laughs> 만약에 포트폴리오가 없으시다 그러면 저희가 파운데이션 프로그램이 있어요.
음.
이 프로그램도 이제 일 년짜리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첫 육 개월에는 어, 이것저것 해보시는 거예요.
네.
저희가 이제 어, 제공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을 이것저것 해보시고 마지막 육 개월에는 본인이 가장 어, 적성에 맞았던 그 프로그램의 포트폴리오를 준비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영어가 예, 어렵다.
그쵸. 영어가, 그쵸.
네, 그런 분들은 이제 아이엘츠 아카데미 오 점 영만 만들어 오시면 저희 이제 English for Creative Art라고 해서 사 개월짜리 프로그램을 들으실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일반 이에스엘하고는 조금 다른 네, 성격의 이에스엘 프로그램인데요.
네네네. 음.
내 작품을 프레젠테이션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중요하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이제 기본적인 거 이제 가르쳐 드리고 그래서 그런 사 개월짜리 기초 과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아, 네. 이 캠퍼스가 도대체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안에 그렇게 시설이 좋다는데 어떤지 궁금하거든요.
맞아요. 네.
볼 수 없나요?
있지요.
어, 있나요?
네, 있습니다.
아, 진짜요? 저희가 갈까요?
네, 네.
네. <laughs> 네?
<laughs>
저희가 직접 가보지는 못하지만 지금 캠퍼스에 저희 소피님이 지금 와 계시다고 합니다. 한번 불러볼까요?
네.
소피님!
소피님!